욕실 리모델링 현장에서 욕실 타일 교육을 하고 있는 공간타일 아카데미의 심상원입니다. 오늘은 우리 많은 소비자들이 좀 궁금해하고 이런 상황 중에서 한 가지 슬라이드 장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이 슬라이드 장은 1m 30에 높이는 80cm 슬라이드 장입니다. 이 안에를 제가 한번 보여드린다면, 자, 한번 보시죠. 구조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생겨 있고, 1단, 2단, 3단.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장 안에 면도기라든가 욕실에서 충전을 할 수 있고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요다 뽑아 드렸고, 이렇게 되면 이제 항상 편하게 사용하겠죠. 그리고 요 슬라이드 장 특징이 문이 가까이 오면은 여기까지 오면 댐퍼 기능에서 여기 자기 스스로 작동을 합니다. 네, 보이시죠? 이 짝을 한번 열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네, 보이시나요? 네, 여기는 3단이 아니고 2단입니다. 2단으로 해서 1단, 2단, 네, 이렇게 되고 역시 문을 닫을 때는 댐퍼 기능에서 부드럽게 오고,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밑에 거를 보면은 여기에 이제 T5 무드등을 하나 넣어드렸는데, 요 무드등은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첫 번째, 이 무드등은 이 전구색을 보통 많이 하는데, 전구색을 하면 욕실이 따뜻하고 또 왔을 때 온화한 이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이 무드등을 활용하는 방법으로는 우리가 저녁에 잠을 자다가 나올 수도 있고 야간에 소변 볼 수도 있고, 욕실에 나와서 지금 보는 것처럼 불을 켜면 잠이 확 달아납니다. 이럴 때 이 스위치에서 이 무등을 보시면, 요렇게 하면은 밤에 잠이 깨질 않습니다. 이 상태에서 볼일을 보시고 손 닦고 들어가서 주무시면 되고, 요렇게 하면은 너무너무 좋아요. 잠이 깨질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 소비자분들이 많이 궁금한 슬라이드 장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.